아누비스 신전에 진입합니다.
맞다. 솜브라 해야 된다 이거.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내 맵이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야, 형 방금 본캐 하고 왔잖아.
네.
근데 리퍼랑 호그랑 나오더라?
그니까요. 이거 전
근데 우리가 다 정석 조합 해갖고 이기더라.
찜퍼 지금 성향 좀 먹긴 먹었어요?
예, 먹었는데 아직 메타 적응이 안 돼가지고 지더라고요 하면.
낚시
그니까요. 그 메타 적응 아직 될 때가 안 돼서요.
이게 리퍼가 나올 맵이 있고 안 나올 맵이 있어.
예, 맞아.
근데 리퍼가 수비가 존나 되게 좋아 지금은.
맵별로 다 달라서.
아,
돌진 조합 카운터 칠 게 있거든 지금. 일단
이제 리퍼 쓰는 사람 꽤 나오겠네요.
이제 리퍼가 윈스턴 1대1 이길 듯.
장난이야, 아저씨.
<laughs>
아주 쌩쌩해.
수비 때 솜브라해요.
몰라, 나 달기지 안 하다고 하는데 달기지 이상해?
시작까지 30초.
내 목소리 작아요?
오늘, 네?
수비 때 솜브라하고 지금 겐지예요 솜브라니.
내 목소리 작아요?
아니요?
뭐야 나 왜 축축해.
잠깐이나마 고요함을 즐겨야겠어요.
아 감기 걸려가지고.
의사가 필요한가요?
왜?
모르겠어요.
여름 감기는 걸리면 안 되는데.
에어컨 틀고 자서 아침 일어나니까.
아, 그거 나도 그래가지고 지금 감기 걸림.
파이팅.
파이팅! 가자 가자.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몰라, 에어컨 틀고 이불 덮고 자면 감기 걸려.
얘도 메르시 있다.
나 뛴다.
오케이.
저 뒤로 돌아왔는데.
좀 도와줄게. 좀 도와줄게.
아나 물러간다.
뭐야, 리퍼야, 리퍼 있다.
아나 컷, 아나 컷, 아나 컷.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쪽 리퍼.
메르시, 메르시.
나 지켜줄 수 있어? 나이스.
리퍼 필.
리퍼 개피, 리퍼 개피.
겐지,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리퍼 짤, 리퍼 짤.
윈스터님, 윈스터님, 윈스터님.
메르시 컷.
네, 왜?
뒤에 겐지요.
예, 죄송해요.
겐지 필.
컷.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뚜까 빼라, 뚜까, 뚝배기 빼라!
빨리 가볼게.
디바, 디바, 디바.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나이스.
와, 아나 자르는 거 센스 지렸다 진짜.
나한테 머리 좀 대줄 사람 구함. 맞다.
이거 내가 쟤네 솜브라 이제 나왔거든요. 제가 일단 부착 한번 시키고 바로 들어오면 되겠다.
네.
이거 지금 바로 들어가야 돼. 이거 못 들으면 힘들다 이제.
오케이, 오케이.
솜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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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솜브라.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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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래.
아나 부착.
나이스, 하나 짤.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컷.
메르시, 메르시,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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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겐지가
원숭이,
에 이거 왜 죽어?
감당이 안 돼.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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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미치겠네.
와, 나 졸됐다.
아, 빼야겠다.
뺄 수 있어요?
아, 이거 좀만 버티지. 내가 부착할 때까지. 너무 아까운데?
이게 굴리니까 빨리 죽어버려서.
아직 EMP 없을 거야, 쟤네. 민서 녹이자.
아직은 없고 오른쪽 솜브라, 오른쪽 솜브라, 오른쪽 솜브라.
오른쪽 솜브라. 뺐다 뺐다. 윈스턴 궁 뺐다.
윈스턴 궁 저거 왜 빼지?
맞다, 들어가자, 이거.
들어가야 돼요. 저 살짝만 뒤에 있을게요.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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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아, 나 부착 또 했다.
저 부활 있으니까 살짝만 뒤에 있을게요. 또 몰렸어요 저. 아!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래. 뒤에 겐지 어디?
제발.
안 보였어, 미안.
메르시 컷.
디바 개피.
1인공 써야 될 것 같은데.
가질 못해 저리로.
윈선 필.
겐지 필. 겐지 짤. 어, 이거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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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선택 아나.
아나 필. 아나 컷.
나이스. 루시우 루시우.
컷.
이거 누가 머리 좀 대줘 빨리 가게.
오케이 오케이. 나 타.
누가 로봇 깼다.
살아나. 가야 돼 이번에.
나 힐. 윈스턴 힐.
됐어 됐어 됐어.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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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솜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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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짤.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나 19kill 0death입니다. 아나 부착 존나 잘했다, 나.
점수 2대 0. 공수 변경.
이거 그냥 듀오가 양악해버리네.
블루베리 맛있고.
준비하십시오.
어, 블루베리 먹어? 나 지금 블루베리 주스 마시고 있는데. 아니야, 이거.
일단 부활 차서 안 빼긴 했는데 상대 조합 보니까 메르시 하면 안 될 것 같으니까.
아, 이거 솜브라 이거. 솜브라 삐거 좀 떼하고. 지금 할 필요는 없어, 딱히. 솜브라 하면 우리 아나 빼고 루시오 하고. 그렇게 하면 되는데. 이거 뭘 해야 되지? 아, 이거 조합이 꼬이는데. 바스를 빼고 다른 거 해야 돼.
아니 내가 바꿔줄 수는 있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그니까.
아, 쏘바야.
상상력이야말로 어머니입니다.
조합이 안 맞아, 우리.
알았습니다.
하... 심해 땡겨.
아니, 토리사도 좀,
아니 뭐래.
아니 우리 완막할 필요도 없고 시간도 많은데 왜 완막 조합을 하지?
예, 시간도 많은데 좀 조금 제대로 해가지고 딱 하고 가죠.
이거 우리 조합이 지금 만화해갖고 안 될 것 같은데 이러면.
그냥 토리살 하지 말자 그냥. 우리
예.
그럼 나는 조합을
바꿔주셨다. 감사합니다. 아나 해주세요 그냥.
메르시 들고 아나 하자.
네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자.
안녕하세요.
저 이제
이번에 패치 뭐 됐는지 아직 확인을 안 해서.
조합을 이제 어떻게 바꿔야 되지? 우리 솜브라 할 거면은
이번에 상향 먹은 캐릭터 있어요? 리퍼 말고
리퍼랑 맥크리
리퍼 호그.
맥크리 뭐. 맥크리 뭐.
궁 존나 짧아졌어요. 타겟팅 하는 거.
진짜?
네.
안녕하십니까?
0.8에서 0.2초. 트레나 송하나 거의 보이면 바로 죽던데.
공격이 시작됩니다.
아니 원래도 빨랐잖아.
A 거점을
네. 근데 맥크리가
라인 있네.
근데 상향 먹어도 돌진 때문에 바로 녹더라고요.
자리야. 파라.
아니 근데 그 뭐야 이제 리퍼 때문에 돌진 안 쓰기도 하고.
야, 메르시 개피다!
자리야 셀프 하지.
힐했어.
나이스.
자리야 힐 밴.
파라 본죠. 파라 컷.
나이스. 들어가자.
이거
오케이, 내가 솔저 지켜줄게.
자리야 지었어. 자리야 지었어.
솔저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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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피오스탄 없어.
다 죽여, 다 죽여.
안 보이거든? 거기 안 보이거든?
응, 안 보이는 거 알아요.
거기 치명상인 분 나와줄래? 치명상인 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선태야, 자리야, 필.
자리야.
나이스.
자, 겐지님 아슬아슬하게 볼랑말랑해요.
메르시 반피 뺐다.
잠깐만 상대 위도우 없지?
왜 부착이 안 나갔냐?
네, 위도 없어.
아, 쏘리. 좀 빼봐요. 나 잘렸어.
위도우 없으니까 그냥 이 자리에 있어야겠다.
야, 뒤에 라인 들어왔네.
잠깐만 나 장전.
뭐하는 새끼야, 라인 이거.
아나 컷.
오케이.
야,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필 컷. 아, 나 궁 썼는데. 아, 나 궁 못 썼다.
파라컷.
감사합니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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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짤.
정면 솔져, 정면 솔져.
솔저 보고 갈게, 갈게, 갈게. 이 3층 올라간다.
솔져 필, 솔져 필이다.
3층 올라갔다. 나이스 짤.
나이스. 맥크리, 맥크리.
오케이, 오케이.
아, 빼야돼, 빼야돼. 메르시 왔어.
빼야 돼.
일단 빼고요. 저 자리 다시 잡아야 돼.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메르시필.
봤어. 아나랑 3층 올라간다.
맥크리 성광.
다 3층 올라간다. 좀 빼봐.
맥크리 성광 없는데.
맥클리 짤.
우와, 이거 뭐야, 실화야?
어.
일어나세요.
목표 어디야? 아이고, 아야, 석양 개세네.
어우, 미친. 아이, 맥크리 지었어.
음악.
될 것 같은데 천천히 해보실래요?
어?
자폭 있고.
예, 거점으로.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되냐?
되나?
조금만 3초만.
되나?
2, 1, 3초. 망치 뺐다. 나이스.
일단 안 될 것 같으니까. 궁만 빼고. 나이스. 망치 빠졌대.
망치 빠졌어.
얘 이상하게 돌진하는데? 이거 봐. 잠만, 잠만, 나 장전. 미안, 미안, 미안.
메르시 숨어요, 메르시.
나 방금 에임 흔들려서.
맥크리 보는 중. 맥크리 컷.
나 헤매고 있다. 잠깐만. 어우야. 라인 내가 괴롭힐게. 라인 내가 볼게. 라인 내가 볼게.
오케이.
와우, 쉣.
워킹.
이 히오스탄 존나 잘 맞추네. 이거 우리 앞에 가서 잘리면 뚫린다.
맞아.
제가 곁에 있어요.
복귀했어. 윈스턴 복귀했어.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정면 맥크리, 정면 파라, 정면 솔저? 상대 3딜.
그래서 원래 3딜이었어요.
미친, 언제까지 3딜 하려고 저거.
라인 필. 아이, 안 죽네.
왼쪽에 파르시, 왼쪽 파르시. 아.
파라 혼자 갔다.
아, 아, 이거 안 막아.
파라 컷.
노라인에 저거.
죽을 뻔했네. 저 힐 좀, 저 힐 좀, 저 힐 가능? 저 힐 가능? 안 될
아, 맥크리 해야겠다.
내가 맥크리 딸게.
것 같기도 하고.
나이스. 내가 깨웠다.
라인 지었어, 라인 지었어. 아,
죄송해요. 라인 보자.
나 상처받아.
컷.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아, 맥크리 석양이 그렇게 세졌구나.
네, 좀 맥크리 좀 빨라져.
네네네.
파라 헤드 안 돼.
커.
자, 겐지님 준비. 준비되면 위로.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가세요. 제가 지원해드리죠.
위로 질풍참 알죠? 준비되면.
왜 짜리 해놨다. 파라 빼고.
고표. 아, 나 맞.
아, 못 줬다.
메르시 왜 잘렸지? 메르시 숨어 있어야지.
어이구.
큰일 났다 이거.
이게 떼 기다리다가 뛸 수 있는 것 같은데?
비빌 수 있어? 비벼야 돼, 비벼야 돼.
아, 나 못 비벼.
석양맨.
나 못 비벼 나는.
맥님 비벼줘!
나 못 비빈다니까. 아니 왜 나가 우리 빼라니까 봐. 아.
선택 너가 맥클이구나. 아, 나 궁 있는데.
점수 2대 2.
이게 좀 밀릴 게 아니었긴 한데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니, 막아야 돼요. 일단 막아야 돼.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기다리는 건 내 취향이 아니야.
막 심해놓고 막
아니, 아까 그대로 하면 될 것 같은데? 겐지랑 해서.
이게 그냥 겐지님이랑 저랑 선빵을 쳐야 되는데 좀 기다렸다가 둘 다 망치 맞아가지고.
제발 우리 밖으로 좀 나가지 말자 좀.
적의 공격까지 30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루시우도 아니고 메르시인데 나가니까 메르시도 따라 나가니까 죽잖아.
근데 지금 시간이 별로 없다. 빨리 하자.
5, 4, 3,
일단 저는 뭐 위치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여기랑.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파라 또 있다.
하나 또 떴다.
파라컷.
파라 컷.
윈스턴 잘못했다.
나 죽겠다 나.
미안한데 안 보이거든?
어, 글로 들어가면 아나 힐 안 돼.
아, 잠깐만.
나와 나와. 나 물렸어. 아, 위험해.
좀 밟아요 우리.
제 뒤에 하나. 아, 미친. 날 몇 명이 막 하는 거야.
자리야 보고 있는 중.
스매님 공 몇?
자리야 개피! 자리야 진짜! 아, 또 힐 받았네.
필 없다. 거기 일 없다. 뒤로.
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
힐러 어디?
심해공 언제제? 빨리.
힐러 어디 있어요? 오고 있어요?
여기요.
아, 나 2층 못 먹겠다 이거. 큰일 났는데.
남은 시간 60초.
약간 할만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야, 삿됐다 이거.
원숭이끼리 빡쳤네.
와, 얘네 원숭이 개싸이 건데. 아, 왜 아무도 안 봐주냐?
공주는 타이밍 늦었다.
방 안에 윈스턴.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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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원숭이 봐요, 원숭이.
아니, 아, 이거.
남은 시간 30초.
아!
순간이동기 있어?
방알 페이트.
나이사.
이거 얼마를 또 해줘야 되냐 니네는. 와, 씨.
일어나세요.
메르시 개피 컷.
손 세웠고.
시간 10초.
아나보자. 아, 나 잔다.
제발.
제발 나 좀 지켜줘.
에바야.
아나짤 아나짤.
야, 나 디바 디바 디바.
할만해, 할만해.
야, 로보필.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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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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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짤.
할만해. 잡아, 잡아, 잡아.
루시오 컷.
나 죽겠다 송하나. 와, 진짜 이거 내.
아이고.
종료.
아. 아.
점수 2대 2. 공수 변경.
와, 근데 막았어 막았어. 그래도 막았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야, 순동기 마지막에 좋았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Good.
상상력이야말로
나는 그냥 좀
아, 우리 아나님도 진짜 잘해줬어.
모니터 오지게 만들어줄게.
아니, 나는 자꾸 보호를 못 받아서 힐하다 죽고 힐하다 죽고 하다 보니까 멘탈 깨질 것 같아.
이거 존나 부드러워.
아니, 루시오 할 건데 이건 심심해서 하고 있는 거고.
공격 시작까지 30초.
제발.
루시오 해드릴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루시오가 없다 보니까 아까부터 내가 살기가 너무 힘들어서.
내가 또 하나 잘라줄게요.
우리 조합도 조합이니까 다 같이 들어가요. 하나씩 말하면서 잡고 지금 말 되는 사람이
4,
아나 위치만 알려줘.
1.
자를게.
공격을 시작합니다.
일단 젠야타님 마이크 안 되니까 부조화 걸린 거 보면은 서로 말해줘요 그냥.
네, 네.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자리야랑 저 있고. 나 저 2층으로 뛸게.
저
솔져 있는 대로.
자리야 피반.
파라 있다 파라 있다.
자리야 피반.
아, 잠깐만 잠깐만. 조금 뺐다.
파르시 파르시.
상대 지금 거점에 다 모여있어요. 이거 우리 2층 가서 덮치는 방법도 있어요.
잠깐만, 윈스턴 아직 안 뛰었어요. 아이고.
네.
솔저로 뛸게. 아이고, 잘렸네.
헐, 윈스턴이 위험한데?
그럴 것 같아.
위더 솔로 필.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윈스턴 컷.
앞으로 뛸게요.
윈스턴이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위험, 윈스턴이 위험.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필, 메르시 필.
아이고, 나
어, 뭐야, 아무도 없어? 있긴 있는데?
여기로 집결하세요.
미친 상대 뭔가.
대교전 돌입.
아, 내가 실수했다.
메르시 잘라야 되는데 우리.
우리 메르시 살아 있거든? 위에.
윈스턴 가고 있어. 조금만 천천히 가봐.
위에 살아있어, 위에.
안 아무는 중.
우리 메르시 죽었다.
아, 아깝다.
목표, 목표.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이거 내가 맥크리 해야겠다.
한번 빼자, 한번 빼야.
뒤로 빼고.
우리 그럼 3층 가볼까?
네.
3층 가서 파라 따고 시작하는 게.
응.
근데 메르시 100% 궁 있다.
메르시부터 따긴 따야 되는데.
3층 와봐, 3층.
3층 가요, 그럼.
파라 컷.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가자, 정면 갈게, 정면.
메르시 어디 있는지 파악 좀.
메르시.
여기 저기 있다. 내가 볼게.
메르시 제 밑에 있다. 메르시 왼쪽으로 넘어갔다.
아나랑 있거든?
아, 나 물렸어.
아이고.
튕겼어, 튕겼어.
아, 아, 형 너무 빨리 들어갔어요.
궁 쓰지 말고 그냥.
우리 준비가 안 됐는데.
어, 자포?
기적이랄까.
이거 빨리 가면 될 것 같은데. 형, 우리 보는 거 보고 들어가요.
한 명 안 살아났어, 한 명 안 살아났어.
우리 들어온 거 보고 들어가요, 형.
어디, 어디, 어디?
우리가 더 빨라, 우리가 더 빨라.
지금
가자.
아,
들어가라고?
아니, 들어오는 거 보고 들어가는데.
솔저 필, 컷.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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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봐.
아, 나 궁 쓸게, 그냥.
파라, 파라, 파라.
일어나세요.
야, 내가 솔저 볼게.
파라 컷, 파라 컷.
파라 봐, 파라.
나 힐 좀, 힐 좀.
내가 솔저 볼게. 내가 솔저 볼게.
힐 좀, 힐 좀.
가만히 있어.
힐 좀, 힐 좀.
맥크리 힐 좀.
아, 진짜. 옆에.
그게 제가 좀
왜, 제발.
아나 보는 중, 아나 보는 중.
갑시다.
아니, 옆에 힐 달라니까, 나.
에, 싸우지 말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좀.
아이고, 아.
오른쪽 윈스턴, 오른쪽 윈스턴. 입구 오른쪽 윈스턴.
윈스턴한테 굳이 어그로 안 끌려도 될 것 같아.
제발.
윈스턴 필. 자리야 필.
자리야 개피 컷.
파라 컷.
가자, 가자, 가자. 가야 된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가자.
파라 필.
메르시 필.
뒤에, 뒤에 파라.
아, 목표 또 왔어.
목표 좀, 목표 좀. 목표 잡아야 돼.
보호할 겁니다.
됐다. 몽키 존나.
아니 이거 왜 지는 거야 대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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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다시. 1분 남았어. 1분 남았어. 아니, 우리 무빙이 힐러한테 불리할 수도 있어.
남은 시간
그냥 힐러 탓하지 말고.
파라컷.
오케이, 가자.
들어와봐. 지금 들어와.
들어간다, 들어간다. 빨리 들어와.
오케이.
들어왔거든? 됐다. 이번 이겨야. 저기 아나 죽여.
솔저 짤.
아나. 아나 필.
아니 우리 아나 안 봐줘?
아나 짤.
상대 윈스턴 봐.
나 죽는다.
상대 자리야. 상대 자리야. 자리야 좀, 자리야 좀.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죽였어.
내 자리야 보고 있거든.
오케이, 자리야 잡아. 컷. 트레이서, 트레이서, 거점에 트레이서.
아, 윈스턴 빡쳤다.
거점 솔저, 거점 솔저.
솔저 개피.
씨.
윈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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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컷. 트레, 트레.
트레 어디야?
짤.
트레 컷.
아. 와 진짜.
아.
와. 집중, 집중.
트래커.
비트 킬게.
아나 메르시 컷.
윈스턴, 윈스턴 보는 중. 윈스턴.
윈스턴부터, 윈스턴부터. 윈스턴 보고 겐지, 윈스턴 보고 겐지.
컷, 컷.
겐지 잡아.
나 솔저 보는 중. 컷.
다음 루슈. 루슈 아니구나, 솔저구나.
아 진짜 암 걸려 돼지인 줄 알았다 진짜.
최종 점수 3대 2. 승리.
수고했어요.
왜 내 파츠가 왜 안 나오지?